여러분 안녕.
안녕.
오늘부터 이제 라이브 예배가 시작됐고 어, 라이브 예배를 들으니까 좀 마음이 새롭네요. 그래서 라이브 톡을 진행하는 지금 마음도 좀 약간 새로운 것 같습니다.
네.
네.
피피엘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아, 피피엘이요?
네, 피피엘.
피피엘. 한번 앞에 보여주시죠.
니도. 어, 잘 나오나요? 아, 니도. 아, 이거 일단 뭔지 묻지 마시고 먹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오늘 숟가락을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아, 숟가락으로 먹는 건가요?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먹는 거예요. 저부터 저부터 아이고.
아니, 뭐, 드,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는 거라고 해서 저는 좀 많이 먹겠습니다.
제가 조금씩 좀 약간 분유 같은 느낌으로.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아니, 이거 맛있으면 계속 먹을 줄 알았는데 그냥 접어야겠네.
방송 중이라서 제가.
이게 뭐냐면 아프리카에서 온 전지분유입니다.
네.
전지분유.
아.
아, 오늘 아프리카에서 온 전지분유 갖고 왔다 그러면 좀 느낌이 오죠, 대충? 음. 아프리카에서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이에요. 아프리카 전문가 우리 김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아프리카 전문가 김씨입니다.
어, 어, 막 이런 거 하면서.
오히려 아프리카 전문가가 <laughs>
<laughs> 어, 그러면
여기 계시는데.
저는 동남아, 동남아 전문가지 아프리카 전문가는 아니에요.
어, 글로벌하네요, 되게 사람이.
네.
일단 진짜 전문가인지 한번 검증을.
그래서 한번 좀, 네. 좋습니다.
지금 어디에 있죠?
저는 이제 차드에, 네.
차드, 차드. 어, 여러분 한번 지도 찾아보세요.
차드.
차드가 어, 어디, 지도로 어디에 수 있을까요?
아마 차드 어딘지 모를 거예요.
차드가 아프리카 그 한가운데 있어요.
한가운데.
한가운데.
예.
그 사하라 사막이 바로 관통하는.
네.
그래서 이제 전문 그 차드에서 쓰는 언어 아랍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아랍어로 자, 살람 알라이쿰,
알리쿰 살람, 와라마툴라이 와라바투 카흐, 케이프 하르,
음, 어, 알함두릴라.
함둘릴라, <laughs> 인샬라. 네.
지금 이렇게 뭐, 뭐 무슨 말씀 하신 건지.
아, 이거
그냥 뭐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이렇게 물어봤고, 근데 하나님이 잘 지켜, 주, 지켜주셔서 잘 지내고 있다.
음,
음, 목사님 어떻게 지내시냐? 근데 목사님도 네, 잘 지냈어요.
어, 뭐 그런 거죠.
<laughs> 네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아.
아.
네, 전문가 인정.
인정.
조금 더 구체적으로 차드 얘기, 차드가 어떤 곳인지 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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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드는 그 아프리카 한 중간, 대륙 중간에 있는 이제 나라고요. 거기 이제 나라의 거의 절반이 이제 사하라 사막이 이제 지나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의 죽은 심장이라고도, 네, 죽은 심장이라고도 이제 불리고 있고, 유일하게 기근으로, 아프리카 땅에서 기근으로 사람이 죽고 있는 땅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죽은 심장. 음. 어, 아, 그래요?
아, 기근으로.
네. 거기에 이제 뭐 도로나 상하수도 이런 인프라가 너무 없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도와줘야 할 그런 부분들이 많아서 이제 저도 이제 거기에 파견 나가서 일하고 있어요. 저 오기 전이 이제 사십칠 도였고 이제 최대 오십이 도까지 이제 올라가요. 네. 그냥 앉아 있어도
어.
아.
허벅지에서 땀이 나요.
아, 진짜로?
<laughs> 네. 그리고 숨이 좀 약간 막혀서 십 분만 있어도 이제 사람이 탈진 막 오니까 물을 하루에 진짜 싸다니면서 이 리터씩 막 먹고 이래요.
어. 어.
아, 정말 어떻게 사는지도 궁금하지만 또 이렇게 정말 거기 간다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결단이겠다 싶네요.
음. 거기를 왜 가셨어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좀 약간 그 이런 도움이 필요한 곳에 정말 내가 가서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것들을 이제 기도해 왔고, 그 기회가 이제 계속 일하면서 주어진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가기 전에 사실은 제가 이제 교회에서 네팔이랑 베트남 선교를 계속 갔었거든요. 청년부 하면서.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아, 그 땅을 섬기면 더 좋겠다 했는데 이제 웬걸 아프리카로 <laughs> 중에
어. 아, 아, 지금 현재 그럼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저는 이제 굿네이버스라는 엔지오 단체에서 네, 구호개, 네, 구호개발 사업 하고 있어요.
아, 굿네이버스. 아, 개발.
구호 개발 사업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그곳에 가서 그 어떻게 일을 하시는 거죠?
어, 거기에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살기 열악한 정말 재난이나 아니면 그런 전쟁 같은 걸로 이제 사람이 살기 어려운 곳에 뭐 식수 위생이라든지 보건이라든지 학교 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난민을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차드에서 학교 건축이랑 그 우물
음, 아,
음,
이런 사업들을 예, 담당하고 있고.
오늘서. 음. 근데 왜 여기 계세요? 거기 안 계시고?
그러게요. 제가 분명히
코로나 때문인 것 같긴 한데.
네.
예.
<laughs> 삼월 한 십사일부터 국경이 아예 폐쇄가 돼가지고
음.
음,
이제 자국민이든 아니면 외국인이든 이제 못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국경이 막히니까 차드는 특히 다 물건을 수입해서 와야 돼요.
아.
음.
그래서 이런 이 이거 되게 어렵게 공수해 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생각해보니 제가 아까 실수한 거 아니 이거 맛있으면 계속 먹을 줄 알았는데 그냥 접어야겠네.
없는데도 예, 제가 갖고 온 거예요. 네.
방송 중이라서 제가.
한국에서 교민이 이제 부족하니까 전세기 마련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기다리다가 사월 말에 프랑스 전세기가 뜬다.
음.
어, 프랑스.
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사명감에 남아서 나는 계속 긴급구호 해야 된다. 네, 아프리카 전문가.
되게 용감, 보기보다 용감해요. 음.
어쨌든 안전이 이제 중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프랑스 전세기에 프랑스 사람 타고 이유 사람 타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잔여 좌석에
그렇죠. 음. 음.
아.
여섯 명이 한국 사람 여섯 명이 탈 수 있게 됐어요.
어, 그 중에 한 명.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시간 만에 결정을 해서 오느라고 짐도 거의 뭐 못 갖고 왔어요.
음. 음.
아.
네.
그럼, 음. 뭐, 그러니까, 어,
그 자가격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일단
맞아요.
공무원분이 전화해서 집 이게 영상통화 하세요.
음.
집 사진 내가 방에 들어간 거를 이렇게
음. 어.
아, 앱 같은 게 있다면서요?
확인해. 네, 자가격리 앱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어플이 이게 움직이게 되면 바로 전화 와요.
그러니까.
아,
그럼 식구들은 어떻게, 가족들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없, 동선이 겹치면 안 되니까 화장실 나간다 이러면 다들 방으로 들어가고, 이제 제가 이제 하고, 이제 식사도 고무장갑 껴- 끼고서 엄마가 좀 약간 오버하셨는데 <laughs> 고무장갑 끼고 넣어주시고.
진짜로? 아, 그렇구나. 아, 다 오버페이스 하네.
그렇군요. 아, 화장실
어,
네.
들어가면 이렇게 치 이거 소독 한번 하고.
네, 락스로 다 닦고 나오고 해요.
아,
네.
아, 진짜로요?
네.
그럼 그 십사 일 끝난 다음에 뭐 하셨어요? 뭐?
그날 <laughs> 이거 얘기해도 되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